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이성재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에스더 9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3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9장 3절입니다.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아멘. 여러분은 요즘 새로운 이야기를 무언가 분위기가 반전될 때 시작하는 소리가 어떤 건지 아시나요? 예전에 제가 기억하는 M모 방송국의 러브하우스의 배경음악인 시놉시스라는 곡이 있습니다. 따따따라따 따라라라 이렇게 노래가 나오면은 무언가 새로운 것이 시작될 때 혹은 무언가 새로운 변화가 있을 때 이런 음악을 깔면서 변화의 느낌을 주는 배경음악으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런 노래가 아니라 다른 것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거는 뭔지 아시겠어요? 두둥! 이런 소리를 바로 넷플에서 영상이 시작할 때 나오는 효과음입니다. 제가 왜 에스더에서 이런 화면 전환 효과음 같은 이야기를 하냐 하면 바로 예전에 러브하우스처럼 엄청난 반전이 오늘 이야기 속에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16절만 읽어보면 7만 5천 명을 죽음으로 내몰은 하나님은 정말 나쁜 신, 악한 신처럼 이야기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 누가 봐도 이런 얘기 하겠죠. 왜냐하면 죽을 뻔한 사람을 살려주었더니 바로 복수전에 들어가서 정말 피가 난자할 만큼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 이는 마치 하나님도 당시에 다른 신들처럼 말 안 듣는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죽이는 살인을 당연시 여기는 하나님으로 비춰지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살인을 방관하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이 성경에 유대인들이 유대인을 위해 쓰여진 성경임을 본다면 이는 놀랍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폭력과 억압, 고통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내용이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1월에 제비뽑은 12월이 다가올수록 유대인들의 불안과 공포는 가히 엄청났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에스더의 작성자는 친유대인 관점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우리도 K-팝이나 한류 등으로 어깨가 으쓱해져서 국뽕이라는 자부심을 느끼는 그런 세대에 살고 있듯이 에스더의 이 사건은 하나님이 살인을 묵인하신다가 아니라 유대인이 억압에서 풀려났다라는 의미와 목적으로 쓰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황이 참 유대인 외의 입장에서 본다면, 아니 유대인 바깥에서 본다면 애매모호한 입장입니다. 유대인들이 생명과 재산을 약탈하려고 모여든 그 작당한 무리를 역으로 그들을 공격하고 그들을 뺏어서 마치 요즘 말인 역관광을 당해서 탈탈탈 털리는, 그래서 하만과 아들이 죽게 되는 모습은 유대인을 괴롭힌 사람만 죽이는 모습이 아니라 마치 왜 저렇게 많은 사람이 죽지 하는 것처럼 비워집니다. 기원전 문화상 재산을 건들지 않았다는 것은 여성과 자녀까지 말하는지 지금의 관점처럼 물질 외에 사람을 다 죽였는지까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만과 그의 열 아들처럼 주동자, 책임자는 죽었지만 다른 부분에 대해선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수산성에서만 우리식으로 서울 같은 수도인 그 성에서만 800명이 죽은 것은 당시 모인 사람들 숫자로 봤을 때는 꽤나 많은 숫자가 죽은 것이고, 그렇게 죽은 사람 숫자가 반년 넘게 그들을 협박하고 힘들게 했다라고 생각하면은 솔직히 저 숫자가 많다라고 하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생명이 소중하니까 나는 용서해야지 라는 생각이 있으시다면 여러분은 반년 넘게 저렇게 힘들고 어려울 수 있으시겠습니까? 여기에 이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반전은 하만은 하루 만에 괴롭힐 수 있다고 준비한 것에 비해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에게 다시 물으면서 하루를 더 늘려주었다는 겁니다. 이 특별한 보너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하루 더 누리며 원수를 정리해라가 아니라 왕의 마음도 하만에게서 에스더와 모르드개 측으로 옮겨갔다라는 의미가 저는 더 큰 것 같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행하시면 말도 안 되는 이 상황 가운데 죽음을 각오하고 나아가야 되는 그 상황을 지나서 사람의 마음마저 바꾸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금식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짜잔 나타났어요, 이런 이야기를 넘어선 하나님의 행하심은 그 놀라운 이야기들이 지금 오늘 에스더서에 담겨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행동해야지 해서 와, 하나님이 행하시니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삶으로 바뀌어간다는 게 오늘 에스더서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 같이 놀라운 일들이 내 삶에서 이루어져 갈 때 저는 재산에 손을 안 댈 수 있다라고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오늘 놀라운 부분은 이 유대 백성들이 사람들을, 자기 괴롭힌 사람들을 다시금 죽음으로 내몰 때 그들의 재산과 그들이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취하지 않았다는 것이 놀라운 점입니다. 바로 내 생각과 내 욕심을 하나님의 뜻에 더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에만 집중하고 절제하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배우고 깨달아야 될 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환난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지금 환난 가운데는 나에게 너무나 필요하다면 이같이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 뜻을 살기를 바라며 하나님께 집중하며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만 바라보는 놀라운 동행하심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구하며 따라가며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